어느 순간이 되니까 한국에서 가서 살죠. 근데 아티스트라는 게 땅이 아니라 먹고 살아야 아티스트. 그 직업으로.
Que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또 그래서 나 펭수 그냥 그게 벌써 20.
직장인입니다. 저에게는 6개월 정도 사귄 남자.
Voilà, j'ai travaillé à 17h.
C'est vrai qu'elle a refroidi et tout, mais elle
C'est peut-être.
With some really good saves.
Quoi déjà?
조금 정리가 안 된 저의 집입니다. 현관에는 이렇게 신발 임시로 내려놨고 문이 너무 틈이 많이 벌어져 있어서 좀 밤에 춥긴 한데 하나는 고장이 나 있고요. 총 2개 잠그고 있습니다. 저기서 전기 차단하면 되고 소파 있고 책상 있고 빵칼이 집에 없는 줄 알고 샀는데 있길래 그냥 날카로운 김에 문 앞에 놓고 <laughs> 호신용으로, 방법용으로 사용하기로. 여기 혹시 몰라서 가져온 베드버그 제품이랑 소독 스프레이, 쓰레기 봉투, 잡동사니 넣어놓는 거, 이거 알뜰살뜰하게 모아놓은 휴지랑 물티슈들, 영양제. 여기는 임시로 문구 같은 거 당장 쓰는 것들 잠깐 올려놨고 여기는 정리하지 못한 잡동사니들이 캐리어에 들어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밑에 부분이 안 가려 있어가지고 뭔가 사생활 침해당한 느낌이라 임시로 쓰레기 봉지를 <laughs> 붙여놨고요. 가전은 전에 사시던 분이 오래 사셔서 새 걸로 너무 감사하게도 바꿔주셨습니다. 이 렌즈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진짜 너무 머리 아프고 당 떨어질 때 하나씩 먹는 과자들하고 한국에서 가져온 컵누들 놔뒀는데 정말 머리에 피가 안 돌 때 딱 한 개만 먹어요, 그 자리에서. 이거 맛있다고 계속 주워 먹으면 절대 다이어트 안 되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에는 라지에이터 있고, 그리고 이 밑에 바닥에 카페트 깔던 거 빨아서 좀 널어놨고요. 여기 창문 있습니다. 여기가 부엌인데요. 식기는 다 여기에 있던 건데 좀 찝찝해서 많이 쓰지는 않고 이 안에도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이제 수저, 스푼 이런 거 있는데 여기서 빵칼을 발견했죠. 여기 기름하고 주방 세제, 그리고 그 얘기 문제의 빵칼, 한국에서 가져온 수저 세트, 커피 포트랑 여기 원래 있던 컵, 그리고 행주 걸어놨고, 이거는 요거트에 제가 잘 뿌려먹는 아몬드랑 건크랜베리, 그리고 후라이나 각종 할 때 써먹는 소금, 꿀. 지금은 가지고 있는 향신료가 이게 다입니다. 곧 이사를 갈 거기 때문에 많이 타지 않았어요. 요리도 못하고. 여기는 제가 먹고 있는 쿨루브루 하나 먹을 때마다 까서 <laughs> 왜 진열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진열을 해봤습니다. 밑에 세탁기가 있고요. 여기는 그냥 일반 선반이랑 안에 부속들, 그리고 냄비랑 이런 거. 이게 특이한 게 이 손잡이가 분리되는 거라서 후라이팬이랑 냄비 같은 거에 꽂아서 쓸 수 있게 되어 있더군요. 그리고 얘네는 재활용을 유리병 말고는 일반 쓰레기 재활용 이렇게만 딱 분리를 해서 편하긴 한데 약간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빨래 건조대 있고 여기 화장실. 이게 정말 작아서 세수하다가 물 밑에 다 튀는 세면대 있고요. 그렇지만 컴팩트하고 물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속품들 넣어놓은 선반 있고, 여기가 샤워부스고요. 유럽치고는 꽤 작지 않은 편입니다. 저거는 미끄럼집 방지 발 매트인데 사용은 안 해서 제가 접어놨고, 여기 안에 선반 있고, 여기 안에도 비누랑 올려놓은 건 있는데, 저는 얼마 있다가 나갈 거라서 큰 샴푸 이런 거 안 사고 호텔 갈 때마다 모아둔 일회용품들, 아니 일회용 샴푸 이런 것들 알뜰살뜰하게 쓰고 있습니다. 수건, 손 닦기용 수건 걸어놨고, 여기가 침실이고요. 전에 살던 분은 여기다 TV 올려놓으셨던데 저는 TV가 없기 때문에 화장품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하고 옷장 이렇게 있고, 제가 자취를 처음 해봐서 생각 없이 싱글 시트를 사가지고 이렇게 <laughs> 시트가 반밖에 오지 않는, 그래서 이 끄트머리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옷 넣는 곳, 그리고 청소도구들도 다 여기서 주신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 선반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요. 여기에도 다 까지 못한 캐리어. 이 캐리어는 거의 일부러 옷만 담아서 온 캐리어인데, 그래서 옷 관련된 거는 다 이쪽에 몰아놨고, 여기가 전기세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 밤에 저는 좀 불이 있어야지 자는 편인데 불 켜고 자기가 좀 전기세가 그래서 이렇게 무드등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늘 도둑의 위험에 있기 때문에 좀 무섭다 싶은 건 항상 캐리어에 넣어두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의 퍼스트 집 끝. 웃긴 게 여기도 스위치가 있고 여기도 스위치가 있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저의 집 투어입니다. 끝. 다음에는 정리된 세컨 집에서 뵙도록 하지요.